일본 불매운동으로 오버워치에서 일본 국적 픽하면 뭐라고 하던데 거상도 일기 안 먹나요? 나, 나 그럼 어떻게? 나 군기 맞춰야 된다. 어떻게? 아, 나 일본 불매운동 해야 되니까 지금 일본을 가면 안 되나? 일본 몬스터 증서, 귀묘, 뭐 설려, 사마귀 이거 나 다 사놓은 거 보이지? 이게 지금 군기 재료거든. 나 이번 주 토요일에 일기 먹고 일본, 어, <laughs> 일본 남자로 넘어가가지고 군기랑 저기 각성 세스노카미 맞추고 넘어올라 그랬는데 나 가면 안 돼? <laughs> 오버워치에서 겐지 픽했다가 욕먹고 맥크리 했다고? 아니 솔직히 에이케이 이거 한국 기업인데 이거 찝찝해. 나도 일녀랑 일남이랑 뭔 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? <laughs> 아, 물론 뭐 농담이지만은 뭐 넘어가야지 어떻게. 나 이거 뭐 게임 캐릭터는 게임 캐릭터고 내가 무슨 일본에서 나온 게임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거상에 존재하는 일본 캐릭터로 가는 거잖아. 가긴 가야죠. 가긴 가는데 아, 뭔가 저런 얘기하니까 되게 찝찝하네. 아, 여러분 나 궁금한 건데 그러면 여러분들 원피스 더 이상 안 봐요? 아, 원피스 볼 때도 좀 걸려. 좀 그래요 느낌이. 아, 그건 불법으로 봐서 괜찮으시다고요?
Nope.
<laughs> 그거, 그거 무슨 논리죠? 아, 아, 일본에서 나오는 거 불법 다운로드 받으면 괜찮다고. 묘하게 설득력 있네요 저건 또. 아무튼 여러분 저 군기 가서 맞춰도 되죠? 어, 맞출게요 이번 주 토요일에. 어, 어차피 한국 기업에 돈 들어가니까 괜찮잖아, 그지? 어. 봐줘.